아직 자책점 허용은 없습니다 청구 바깥쪽 낮은 볼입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3구. 아 공원볼투 아, 스트라이크 승 번째 진첫 번째 아웃 카운트 첫 번째 볼웃로스잡아웃스아웃입니다두 번째 아웃 번째 아웃컴스. 첫 1구 29, 29, 29, 29, 2 29, 29, 29, 2 스트라이크 29, 29, 29, 29, 29, 29, 2고 29, 29, 29, 29, 29, 29, 29, 29, 2 타성 퍼스 깊숙한 곳으로 정면승부하는 건 좋지만 되게 쉽게 들어가는 거를 가는 경우에 치게 쉽죠 두 타자가 간단하게 선취 득점을 합작해내고 있습니다 옆으로 흘렀고 이 사이에 베이스를더타고들고 있습니다 스리볼 때렸습니다 투수가 빠졌고 중견수 앞에 한타 3루다 4무너 스코 2대0 초보 어, 과장님 다 다시 한번 깨끗하게 내야를 빠져나갔습니다 이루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덕시파 점수 5대0을 만들고 있습니다 안정권에 들어가는 절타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공 옆으로 샜고 한 베이스 월드 스리에서 승리 승리 덕시 라운드 볼이 튀었어요 적극적인 주루플레이가 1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접수처를 벌려놓습니다. 스6대6대0쳐6 우중간을 겨냥했습니다. 우중간을 완벽하게 잘라 놨습니다. 끝내기, 끝내기, 끝내기. 오늘 경기 중계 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 경기 의 여운은 페이스볼 S 를 통해서 함께해 주십시오. 어... 이순철 해설위원 전 정명했습니다.